하나님의 회복과 돌보심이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34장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도 매일 말씀 묵상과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에스겔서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그 나라들에 대한 징벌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패망을 즐거워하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이득을 취하려고 했던 그 두로, 또 이스라엘을 괴롭혀오던 그 에돔과 블레셋, 암몬, 그리고 유다가 의존했던 애굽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결국 징계를 하시긴 했지만 이 자신의 자식과도 같은 그 이스라엘에게 징계를 내리시면서 그것이 속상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다를 망하게 만든 그 원인인 주변 나라들을 징벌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패망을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패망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이 패망의 길을 벗어나서 생명의 길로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마음을 무시하고 애굽을 의존하면서 패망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우린 이 모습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봐주고 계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참고 계신다는 것을 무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그들의 패망을 안타까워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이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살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우리가 살 길로 가지 못하게 속이는 이 거짓 목자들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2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잘못되게 이끌어오던 거짓 목자들이 어떤지를 말씀합니다. 그들은 자기만 먹는다 그래요. 양떼를 먹이지 않고 자기 유익만 추구합니다. 이 목자는 양떼가 먹고 사는 문제, 그들의 건강 문제 등에 굉장히 민감해야 됩니다. 이 목자의 역할이 양떼가 잘 살게 하는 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잘 먹고 사는 길로 인도해야 되고 또 위험하지 않은 길로 가야 할 곳으로 가게끔 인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악한 목자들, 거짓 목자들은 양떼가 먹고 사는데 관심이 없어요.
우리 목회자들과 교회 지도자들도 이런 부분에서 스스로 한번 점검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이 성도들이 이 영적 상태가 어떤지, 그들이 무엇이 갈급한지, 어떠한 위로가 필요한지 이 전혀 관심이 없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이 자신이 받지 못한 것과 자신이 누리지 못한 것에만 관심이 맞아떨어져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은 명확히 이들을 거짓 목자라고 말씀합니다. 교회 임직자들, 이 장로들도 똑같죠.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이 누리라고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책임을 맡으라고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책임을 감당해야죠. 하나님은 이들에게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그 당시 유다 지배층들, 이 거짓 목자들은 다 물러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 엉뚱한 데 사용했으니 뺏어버리시겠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회개하고 자신의 역할을 올바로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하나님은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다시 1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의 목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지치고 힘든 사람들을 살리시고 상하고 아픈 자들을 싸매주시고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완전한 목자이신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돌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 우리의 살 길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에게 다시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먹이시고 평안을 누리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하시지요. 완전한 회복, 살리시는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온전히 믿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회복을 말씀하시다가 또 다른 심판을 말씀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하나님은 이 무조건적인 회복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잘못 이끈 지도자들에게만 징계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백성들에게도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서로가 서로를 돌보게 하셨습니다. 가진 자들이 형제로서 어려운 자들을 돕고 살리는 역할을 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당시의 유다 기득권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어려운 사람들을 착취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나라에 맞지 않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을 심판하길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회복과 역사를 만나길 원한다면 우리 안에 이러한 모습을 빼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내 유익만 구하고 내 이기적인 신앙만 추구했던 모습을 벗어버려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심판을 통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길 원하십니다. 새 언약을 맺겠다 그러시지요. 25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에서 잘지라. 화평의 언약을 맺어 안전한 평화를 맛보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때를 따라 비를 내리고 복된 비를 내리겠다고 그러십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열매를 맺고 소산이 나오게 하시겠다고, 그래서 평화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지요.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않고 이 기근으로 인해 멸망하지 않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복이 선포된 시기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게 되면 가장 절박한 시기죠. 포로로 끌려가서 어찌 될지 모르는 이 깜깜한 그 시기에 주시는 회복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불안에 떨던 것들을 제거하시겠다고 약속하지요. 그러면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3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일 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줄 알게 하겠다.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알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누가 봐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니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살 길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셔야지만 우리는 복된 길을 걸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철저히 매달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간구해야 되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에게 인생의 살 길이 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확실히 강력하게 보호하시고 지키길 원하십니다. 우리를 복된 자리로 인도해 가시길 원하세요. 중요한 건 우리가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일입니다. 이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 철저히 여러분 순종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우리의 살 길이 있어요. 오늘 하루도 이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철저히 따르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철저히 순종하며 따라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게 하는 모든 악한 것들을 치워주옵시고 선한 하나님을 따라 걸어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철저히 엎드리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